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어제 이제 이 가세연하고 이 신의 한수, 정확히 따지면은 이 강용석과 민경욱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크게 보면은 둘 다 똑같은 자들이 이제 밥그릇 싸움 벌어진 거고, 좀 섬세하게 보면은 그래도 민경욱 쪽에 있는 석동현 변호사, 박주현 변호사 등등은 섬세하게 좀 열심히 해가지고 부정선거를 좀 잡아보고 싶은 거고, 강용석은 이제 본전 다 뽑았으니까 빨리 끝내겠다, 지금 이 싸움 벌어진 거예요. 이 가로세로에서 제일 이 머리가 안 좋은 김세의가 쓴 게 같은데, 석동현은 신혜식과 변희재에 붙어먹을. 이거 고소할까? <clears throat> 석동현 변호사는 백 퍼센트 고소 가능하고, 내가 석동현 변호사고 뭘 붙어먹, 아니 석동현 변호사가 나한테 뭘 붙어먹으라는 얘기지? 석동현 변호사하고 나는 전화통화하고 막, 석동현 변호사하고 내가 통화한 거는 김세의가 석동현 변호사에게 삼천만 원 줬다고 떠벌리고 다니길래 내가 석동현 변호사한테 확인한 거 다죠. 돈 안 줬다며 석동현 변호사한테. 민경욱이 줬다며. 자, 근데 어쨌든 핵심은 뭐냐? 석동현 변호사는 재검표 비용이 오백만 원이다. 이건 무슨 기준이에요? 지, 직전에 재검표했던 문병호의 인천 지역구에서 오백만 원 나왔기 때문에 오백만 원이다. 가세연은 오천만 원이다. 열 배 차이가 났잖아요. 열 배 차이가. 석동현 변호사는 자기가 법조인의 양심도 필요 없지. 이건 뭐 그냥 당연한 거죠. 이거 뭐 사기꾼이 아닌 이상 오백만 원에 오천만 원이라 그러겠어요. 그래서 오백만 원인데 오백만 원 얘기했을 뿐이야. <laughs> 그러니까 딴 얘기 한 적이 없어, 석동현 변호사는. 근데 이걸 갖고 김세의가 석동현을 신혜식이나 석동현 쌍판떼기를 보면 토할 거 죽여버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석동현하고 신혜식을 오백만 원이라고 알렸다는 이유로? 저게 뭐예요? 저게 사기꾼이지. 진짜 금액을 알려줬더니 죽여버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어? 석동현에 대한 모든 비밀을 폭로하겠다. 와, 이것들 막 이거 이거 조폭이야? 바른 말하는 사람들 다 죽여버리겠다? 어. 아, 조만간 기다려봐. 내가 너희들 비밀 다 폭로해 줄 테니까. 어. 심지어 석동현 변호사하고 같이, 같이 민경욱을 변호한다는 이유로 박주현 변호사, 유승수 변호사 여기도 죽이겠다? 뭐 무슨 네로 황제냐 니가? 네 마음대로 다 죽일 수 있어? 아니 이 사람들이 한 일이 그냥 민경욱 도와가지고 변호한 게 더 있어, 변호한 거밖에? 왜 네가 왜 죽이는데 변호사들을? 아니 그냥 권력에 그냥 취해버렸네, 권력에. 아니 권력 한 줌도 없으면서, 아무것도 없으면서. 어.
가세연에게 뭘 헛소리했어? 재검표 오백만 원밖에 되겠나? 근데 이제 뭐 때문에 이렇게 했냐? <clears throat> 어제 민경욱 쪽에서 대거, 대법원이 재검표 공탁금으로 무려 일억 팔천만 원을 제기했다고 한다. 석동현이가 말한 오백만 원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아닙니까? 어? 이거 가지고 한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완전 허위사실 유포죠? 민경욱 쪽에다가 대법원이 얘기한 거는 재검표 공탁금이 아닌데 이렇게 거짓말로 했습니다. 지금 이거 석동현 변호사가 민형사 고소하면은 꼼짝없이 걸리죠, 이거. 어? 자, 그래서 민경욱 뭐냐 얘기한 거는 대법원이 큐알코드 및 전자개표기에 대한 감정촉탁 비용, 재검표 비용이 아니잖아요. 일억 팔천만 원. 왜 이렇게 비싸냐? 대법원이 막 이쪽 변호사들이 막 조사해가지고 막 이거 하자 저거 하자 그러니까 귀찮으니까 선거 때 필요한 모든 아이티 기기에 대한 그냥 총액 감정액을 가져왔어요. 어? 야, 이거 다 하자. 귀찮으니까 뭔지 모르겠으니까 다 해. 그러니까 제가 볼 때 <clears throat> 이쪽 선거를 담당하는 아이티 전문가에게 이거 다 하면 얼마 들어? 일억 팔천만 원. 그러니까 필요하고 안 필요하고 구분 안 하고 너희들 일억 팔천 꽂아. 그럼 다 하자. 이걸 제안한 거예요, 대법원이 지금 민경욱에게. 재검표 비용은 빠져있죠. 재검표는 오백만 원 따로니까. 근데 이거를 김세의는 거짓말로 이게 재검표 비용이라고 석동현 변호사를 완전 난도질해버린 거 아닙니까? 저는 저거는 석동현 변호사가 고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민형사를. 유일하게 저쪽이 가세연 놈들이 믿는 게 윤석열인데, 이제 윤석열이 이제 끝났어요. 어. 이제 금붕어 관리 말고는 끝났으니까 싹 다 걸어버리세요, 이제는. 자, 그래서 어제 석동현 변호사가 신의 한수 나와서도 얘기한 것도 그렇고, 지금 이게 어, 민경욱이 올렸지만 변호인단, 그러니까 변호인단의 이 주 변호인 단장이 석동현 변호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석동현 변호사 의견인데, 저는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이 민경욱이가 이렇게 합리적이었나 했더니 <laughs> 민경욱이 쓴 게 아니고 지가 올린 거고 석동현 변호사가 쓴 거야. 따지면 석동현 변호사나 아까 박주현 변호사나 어, 변호인단이 쓴 거야. 자, 이러니까 원고 측이 원하지 않는 항목에 대해 이것이 막 갖다 막 포함시키더니 일억 팔천 이거 바가지 씌우냐. 어? 이거 안 돼 이러면은, 이러면 안 돼서, 아, 여기는 안 나와있구나. 여기는 좀 빠져있는데 요 밑에 뭐라 그랬냐면은, 여기서 이제 최소한 필요한 것들만 추려가지고 다시 대법원에 넣고, 그리고 재검표를 먼저 해서 재검표는 오백이니까 해가지고 재검표 결과를 보고 또 추가하겠다. 이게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합리적으로 이제 신속하게 될 것 같아요. 이쪽은, 민경욱 쪽은.
그럼 강용석이 어떻게 하고 있냐? 어제 이언주 의원이 시내에서 나왔는데 강용석이가 갑자기 부산에 오더니 이 이언주 의원 쪽에 여러 변호사 중에 한 명이에요. 엠분의 일인데 야 이거 아이티 기기 감정 필요 없어. 그냥 빨리 오백만 원짜리 재검표하고 빨리 끝내버리자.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이렇게. 음? 아니 자기가 하나 검증하는 오천만 원 들기 때문에 오천만 원, 육천만 원씩 막 모으던 자가 빨리 해치우자는 거야. 그냥 재검표만 하고. 왜 그러겠어요? 왜 그렇게 할까요? 강용석이가? 지금 박형준하고 주섰잖아요. 강용석이는. 이게 부산 선거가 지금 박형준이가 앞서 있다고 하지만 집권 여당이 조직 동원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러면 이제 보세요. 가세연 무리들 부산에서 진치면서 박형준을 찍으십시오. 이제 온갖 선거운동 다 하러 들어갈 겁니다. 나중에 뭐 이제 부산시장 먹으면 이권 나눠 먹겠죠. 근데 그럴 때 최대 문제가 뭐예요, 지금? 부정선거예요. 가세연이 표몰이 할 때 지금까지 가세연이 부정선거 가지고 다 해먹었잖아요. 부정선거는 없습니까? 물어볼 거 아닙니까? 부산에 있는 보수들이. 아, 부정선거 있으니까요. <clears throat> 절대 사전투표하지 마시고 본투표하세요. 이러는 순간에 투표율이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순간에. 그럼 박형준은 환장하는 거지. 부정선거 없는데. 사전투표 편하잖아, 사전투표가. 글로 다 하라 그래야 되는데 가세연 돌아다니면서 부정선거 있습니다. 사전투표 절대 하지 마세요. 본투표하세요. 안 되잖아, 선거운동이 도저히. 그러니까 강용석이는 빨리 이언주 거 재검표해가지고 백 퍼센트 똑같이 나오겠죠, 총선 거랑. 이제 그거 하면은 부정선거 없습니다. 박형준을 무조건 찍어주세요. 사전투표 다 해주세요. 이러고 다녀야 되거든, 강용석이는. 그러니까 이언주를 희생양 삼는 거죠, 이제, 이제 와가지고. 정말 사악하지 않아요? 자기들이 돈 모아놓은 당사자가 없는 이 구십오 개의 지역구 돈 해먹은 그거는 진행된 게 하나도 없어요. 재검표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얘기 못하고 남의 사건, 이언주 사건에 숟가락 하나 된 거 가지고 이언주 거를 맨날 꺼내놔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하면 이렇게 팔아먹었죠, 이언주를. 그래놓고 이언주 거는 그냥 빨리 끝내가지고 박형준 선거운동하러 가려고. 근데 또 이언주가 박형준하고 같이 붙어 있었잖아요. 오늘 결론 났지만은 그 싸구려 그 박정희 뮤지컬 가지고도 이언주를 초청 안 하고 박형준을 초청합니다. 어. 가세연 그렇게 이언주한테 뒤통수를 휘갈겨 버렸어요.
근데 저는 이 민경욱은 어 별로 이렇게 신뢰하지 않지만 이 지금부터 이 변호인단이 하는 게 저는 합리적으로 봐요. 여기까지 왔으면은 재검표뿐만 하면 안 되고 일단 검증을 해야 되는데 일억 팔천 너무 과하니까 필요한 것들 먼저 검증하고 재검표해보고 거기서 이상하면 또 들어가고 잘 짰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쪽 민경욱 쪽 변호인단을 하는 걸 잘 지켜보면 되고, 강용석은 이제 구십오 개 그 지역구 다 해먹었잖아요, 그거? 그럼 재검표 안 한다니까요, 그거는. 당사자가 없기 때문에. 그 돈 어떻게 하느냐? 그 돈은 이제 이렇게 처리합니다. 자, 싸구려 뮤지컬 여기다 광고했죠. 이제 버스 광고란데요. 웃기는 일이죠. 이런 거를 버스 광고를 하려면요, 이런 뮤지컬들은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해요. 신문 광고하는 뮤지컬들은 캐치라는 거 뭐 이 빨라도 뭐 적게 해도 뭐 두 달 이러고 장기 하면 사 개월, 오 개월 하는데, 부산 삼 일, 대구 뭐 삼 일, 서울 삼 일 하는 거를 버스 광고를 한대. 어? 버스 광고 쌉니다. <clears throat> 우리 버스 광고 하잖아요? 버스 광고, 신문 광고랑 정광광고 비교가 안 됩니다. 쌉니다. 버스 한 열 대 돌리고 박정희 뮤지컬로 우리 돈 다 썼어요. 재검표 못했지만 그만큼 우리는 박정희 뮤지컬에 돈 다 썼어요. 돈이 없어요. 또 몇 놈 나서 또 울겠지? 그렇게 퉁치려는 거예요, 박정희 뮤지컬로. 그래서 이게 박정희 뮤지컬로 재검표 사기로 모은 돈을 세탁한다는 게 그 얘기거든요. 박정희 뮤지컬 이거 돈 얼마 들었겠어요? 이거 보면 알겠지만 그거. 무명보유에다가 장비 하나 넣고, 어? 그러면서 아직 투자한 금액만큼 안 나왔다. 이미 부산에서 다 뽑았고, 뽑았고 버스 광고 싼 거 한 열 대 한 다음에 다 썼어요. 참 이런 초보적인 사기가 올 수 있다는 게 제가 볼 땐 윤석열이 아니면 못하거든요. 뒤에서 누가 봐주니까 가능하지. 이거 그냥 이건 구속사유인데. 그래서 윤석열 날아가는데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될지.